인공지능, 머신러닝, 딥러닝, 소수의 전문가들이 만들어가는 전문 분야라고 생각하셨나요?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이란 인공지능 서비스 개발에 필수적인 학습용 데이터를 대규모로 구축 및 개방하는 사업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만 팔천여 명의 크라우드워커가 참여해서 백칠십 종의 데이터를 구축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백구십 종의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를 추가 구축하기 위해서 오백사십오 개 기업 기관이 참여합니다. 이 데이터는 연말까지 구축을 완료하고 품질 검증을 거쳐 이천이십이 년 초 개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은 언제 어디에서나 참여가 가능한 크라우드 소싱 방식을 도입해 국민 누구나 데이터 수집과 가공, 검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에 관심 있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고품질 데이터 확보 및 생산성 향상을 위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라벨링 전문 교육을 진행합니다. 데이터 수집과 가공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교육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교육과정은 인공지능 윤리 및 개인정보 등에 관한 공통교육에서부터 데이터 라벨링 수준별 교육까지 체계적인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간단한 데이터 수집 및 가공 업무부터 전문 데이터 구축, 품질 관리, 고급 단계의 프로젝트 관리자까지 경력 개발 경로에 따른 단계별 교육을 제공해서 인공지능 전문 인력으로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특히 이번 교육을 통해 취업준비생, 경력 단절 여성, 취약계층, 은퇴자 등 코로나십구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에게 디지털 뉴딜 시대의 새로운 일자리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디지털 뉴딜 시대 일자리 창출을 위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라벨링 전문 교육은 팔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온라인 신청을 통해 교육 수강 가능하고 자세한 내용은 교육 신청 사이트를 확인해 주세요. 많은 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